추측들을 읽어보니까 다들 저를 너무 비인간적으로 <laughs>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저는 굳이 명품을 차지 않아도 저의 가치를 증명할 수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을 해요. 실제로 지금 제 남자친구도 거의 저랑 띠동갑 차이예요.
남친의 여사친도 터치 안 하고 쿨할 듯. 본인의 커리어 목표가 뚜렷해서 비혼주의일 것 같다.
안녕하세요, 옌제리들. 옌마드입니다. 여러분, 드디어 제가 구독자 이십만 명을 달성을 했습니다. 사실 저는 아직도 신기해요. 작년 초까지만 하더라도 저는 항상 이런 자기개발, 경제 쪽 유튜브를 보면서 나도 언젠가는 저렇게 사람들한테 선한 영향력을 끼치고 좋은 이야기를 전할 수 있는 사람이 되고 싶다라는 어떤 로망, 꿈이 있었거든요. 근데 막상 유튜브를 시작하기에는 무서운 게 너무 많았어요. 악플이 많이 달리지는 않을까? 내 얼굴이 공개되면 위험하지 않을까? 그리고 유튜브는 이미 레드오션이라는데 늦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들이 계속 저를 가로막았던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용기를 내서 시작을 했는데요. 지금은 하, 유튜브 시작하길 정말 잘했다 라는 생각을 진짜 자주 합니다. 저를 구독해주시고 또 항상 챙겨봐주시는 우리 옌제리 분들한테 너무너무 감사하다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고요. 앞으로도 좋은 영상 많이 많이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이십만 기념으로 뭘 해보면 좋을까 계속 생각을 하다가 예전에 한창 유행했던 추측 읽기 있잖아요. 그게 또 해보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인스타 스토리에 저에 대한 추측을 남겨주세요 하고 올렸었는데 생각보다 굉장히 많이 남겨주셨어요. 그 추측들 답변하는 시간을 가지면서 마지막에 제가 소소한 이벤트도 준비를 해왔거든요. 오늘 영상 꼭 끝까지 보시고 이벤트까지 참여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볼게요. 영상 보면 INTJ 같다. 어, 저의 MBTI 추측을 굉장히 많이 남겨주셨는데 제일 많이 나온 게 아이엔티제이랑 이엔에프제이 이 두 개예요. 여러분, 저는 뼛속까지 아이에스티피입니다. 저는 내향적이라기보다는 사람들을 만나면 저의 에너지가 소모되는 느낌을 굉장히 많이 받아요. 그래서 막 사람 많은 자리, 네트워킹 같은 데를 한번 다녀오면 한 일주일 정도는 절대 사람을 못 만납니다. 일주일 정도는 혼자 보내면서 다시 에너지를 충전하는 시간을 가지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저도 누군가가 저에게 고민을 이야기했을 때 공감을 해주기보다는 해결책을 찾아주려고 많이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다들 저를 제이일 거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저는 확신의 P입니다. 이천일 년생 구라일 것 같다. 말하는 내용이 공일 년생이 말이 안 됨. 요거는 사진으로 답변을 대체하겠습니다. 연애 열 번 이상 해봤을 것 같다. 아닙니다. 제가 지금 스물두 살인데 열 번 이상일 리가요. 가뜩이나 저는 여중여고를 나와서 성인이 된 후에 처음으로 제대로 된 연애를 했어요. 그리고 보통 사람들이 유튜버라고 하면 막 엄청 외향적이고 사람 만나는 거 좋아하고 이런 이미지를 생각하시는데 저는 그렇지 않아요. 애초에 사람들 만나는 자리를 잘 안 나가기 때문에 이성을 만날 기회 자체가 잘 없습니다. 아무튼 결론은 지금이 두 번째 연애다. 손절 쉽게 잘할 듯. 어, 우선은 저는 누군가와 손절을 해본 적이 없어요. 제 생각에는 손절을 하려면 충분히 가까이 지내던 사람이고 서로 기분 상할 일이 종종 있었던 그런 사이라는 전제가 깔려있어야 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솔직히 말해서 저는 가족이랑 남자친구를 제외하면 그렇게 가까이 지내는 사람이 없어요. 저는 제일 친한 친구도 일 년에 두세 번 만날까 말까 하거든요. 그리고 또 하나, 저는 저한테 정말 정말 소중한 사람이 아니면 제 감정을 안 써줘요. 예를 들면 뭐 저랑 좀 알고 지내는 친구가 저한테 기분 나쁜 말을 했다고 칠게요. 그러면 보통은 화가 나거나 너 왜 그렇게 말해? 라고 맞받아쳐야 되잖아요. 근데 저는 그냥 반응을 안 하는 편이에요. 왜? 저한테 소중하지도 않은 사람한테 저의 감정을 써야 한다는 게 너무 아깝더라고요. 그래서 누군가랑 뭐 다툼이 일어날 일도 없고 손절을 할 일도 애초에 안 생기는 것 같아요. 저의 인생에서는 관계라는 게 그렇게 중요한 요소는 아니라서 굳이 누군가와 그렇게 가까이 지낼 필요도, 그렇다고 손절을 할 필요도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 연하남 극혐할 듯. 어, <laughs> 네, 저는 연하남 싫습니다. 근데 이거는 제가 아직 나이가 어려서 그런 것 같아요. 제가 연하남을 만나려면 스물한 살 이하여야 돼요. 너무 어리다고 생각을 하고, 만약에 제가 서른 살 정도 됐으면 연하남을 만나는 게 그렇게까지 싫지는 않을 것 같은데, 그래도 굳이 고르자면 저는 연하 동갑보다는 연상을 선호하는 편입니다. 실제로 지금 제 남자친구도 거의 저랑 띠동갑 차이예요. 저보다 열한 살 연상인데 오히려 이게 훨씬 잘 맞다고 느끼는 것 같아요. 그 다음은 유복하고 부유한 집안에서 자랐을 것 같다. 어, 제가 그런 <laughs> 이미지는 아닌 것 같은데 은근히 이런 추측이 많이 달렸더라고요. 제가 부유하게 자라지는 않았어요. 그냥 부모님 두 분 다 맞벌이로 직장 다니시는 정말 정말 평범한 가정이었는데요. 그래도 부모님께서 부족함은 없이 저를 키워주신 것 같아요. 학교 끝나면 친구들이랑 뭐 신전떡볶이 사 먹을 수 있을 정도의 용돈도 주시고, 또 어렸을 때부터 제가 하고 싶은 게 있으면 항상 지지해주시고 믿어주신 편이라 그 부분에 대해서 저도 굉장히 감사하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은 악플 읽어도 타격이 일도 없을 것 같다. 아무래도 제 채널이 돈에 대한 이야기를 자주 다루다 보니까 악플이 정말 정말 많이 달리는 편이에요. 지금까지 차단한 댓글이 거의 사백 개 가까이 되거든요. 사실 유튜브를 시작한 초반기에는 이 악플의 타격을 정말 많이 받았고 정신적으로도 되게 많이 힘들어 했었어요. 구독자 한 오만 명 정도 됐을 때쯤에는 아, 내가 이렇게 심한 욕을 들으면서까지 유튜브를 해야 하나? 라는 생각이 들어서 유튜브를 그만둘 생각까지 했었어요. 진심으로. 근데 지금은 예전과 비교했을 때는 훨씬 타격을 덜 받는 것 같아요. 제가 많이 단단해졌다는 거겠죠? 그리고 제가 이걸 깨달았어요. 저와 생각이 다른 사람을 설득할 수 없다라는 걸 인정을 했습니다. 모든 사람은 살아온 환경이 다르잖아요. 그래서 같은 주제에 대해서도 다르게 생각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거를 인정하기 시작했고, 또 제가 얼마 전에 티원이라는 팀의 구마유시 선수 인터뷰를 봤어요. 구마유시 선수도 악플 때문에 힘들어할 때 아버지께서 이렇게 말씀을 하셨다고 해요. 대한민국 국민 중에 오십 퍼센트만 너를 좋아해도 대통령이 된다라는 거예요.
이 말을 듣고 좀 띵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모든 사람이 나를 좋아한다는 건 애초에 있을 수 없는 일인 거죠. 그래서 제가 그걸 듣고 아, 나는 나를 좋아해주는, 내 말에 공감해주는 오십 퍼센트의 사람들을 위해서 열심히 영상을 만들면 되는 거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악플이라는 게 내가 가지고 있는 영향력의 반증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 다음은 본인의 커리어 목표가 뚜렷해서 비혼주의일 것 같다. 어, 이거는 전혀 아닙니다. 저는 커리어에 대한 꿈보다 나중에 정말 행복한 가정을 이루고 싶고 좋은 엄마가 되고 싶다라는 꿈이 훨씬 더 커요. 그리고 어쩌면 나중에 행복한 가정을 이루기 위해서 지금 이렇게 열심히 사는 거기도 하고요. 젊꼰일 것 같다. 젊은 꼰대일 것 같다. 주변 사람들한테 조언 피드백 잘해줄 듯. 어, 여러분, 저는 조언이나 피드백을 안 합니다. 애초에 조언이나 피드백을 하려면 다른 사람한테 관심이라는 게 있어야 가능한 건데 저는 남한테 관심이 별로 없어요. 오히려 주변 사람들이 저한테 조언이나 피드백을 많이 해주시는 편입니다. 근데 또 저는 누가 피드백을 해주면 잘 듣긴 하는데 하라는 대로 다 따라가는 편은 아니에요. 다음은 학창시절에 모범생이었을 것 같다. 학창시절에 지각 한 번 안 하고 반장, 전교회장 다 쓸었을 것 같다. 전교 일 등이었을 듯. 왜 이렇게 다 저에 대한 추측들이 실제 저와 반대인 것 같죠? 저는 정말 학교에서 잠만 자는 학생이었어요. 아침에 딱 등교해서 일 교시 시작하면 잡니다. 일단 자요. 그리고 친구들이 야, 박예나 점심시간이야 일어나 해서 깨면 사 교시가 이미 다 끝나 있어요. 그러면 점심 먹으러 가고. 아무튼 저는 모범과는 거리가 한참 먼 학생이었던 것 같아요. 근데 그렇다고 공부를 못하는 학생이었냐? 그건 또 아니에요. 제가 준비하던 전공이 딱 국어, 영어, 사탐 이 세 가지 내신만 필요한 학과였거든요. 그래서 요 세 가지만 딱 이 등급 이내로 유지를 하고 나머지 과목은 올 구 등급이었습니다. 정말 필요한 것들만 챙겼던 것 같아요. 그리고 겁이 없을 듯. 맞습니다. 저는 처음 운전할 때도 겁이 없어서 진짜 진짜 위험했어요. 근데 한편으로는 겁이 없어서 운전이 정말 빨리 늘기도 했습니다. 아, 그리고 무서운 놀이기구에 환장합니다. 혼밥 잘할 것 같다. 네. 저는 일주일 칠 일 중에 주 육 일은 거의 혼밥을 하는 것 같아요. 지지난주인가? 애슐리에서 혼밥을 하고 왔습니다. 명품에 일도 관심 없을 것 같다. 네, 저는 일단 명품에 관심이 없기도 하고 제 돈 주고 사는 게 너무너무너무 아까워요. 옷이나 액세서리는 거의 지그재그에서만 구매를 하는 편이고요. 소신 발언 하나 하자면 저는 굳이 명품을 사지 않아도 저의 가치를 증명할 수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을 해요. 명품으로 자기의 가치를 드러내려고 하는 건 그닥 멋이 있는 것 같지는 않아요. 알바할 때 번호 많이 따였을 것 같다. 슬프지만 많이는 아니고 딱 한 번 따였던 것 같아요. 근데 이것도 정확히 말하면 따인 건 아니에요. 제가 컴포즈 알바할 때 이제 음료 완성돼가지고 아메리카노 나왔습니다 하고 커피를 내려놨는데 그분이 커피를 가져가시면서 무슨 종이 쪼가리 같은 걸 내려놓고 가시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뭐야, 버려달라는 건가? 이렇게 생각하고 종이를 들었는데
너무 제 스타일이셔서 혹시 남자친구 없으시면 연락하고 지내고 싶습니다.
하고 자기 번호를 써놓고 갔더라고요. 갑자기 추억팔이 했네요. 남친의 여사친도 터치 안 하고 쿨할 듯.
화나게 하지 마세요. 영화나 드라마 아예 안 볼 것 같다. 어, 아예는 아니지만 거의 안 봐요. 시간 낭비라고 생각해서 안 보는 건 아니고 별로 흥미를 못 느끼기도 하고 제가 의외로 긴 영상에 잘 집중을 못합니다. 드라마나 영화는 안 보고 오히려 유튜브에서 웃긴 영상들을 많이 보는 편인 것 같아요. 요즘 제가 즐겨보는 건 빵빵이 그리고 별놈들에서 득환씨 시리즈를 좋아하고요. 그리고 오킹 영상도 자주 봅니다. 너무 재밌어요. 그 다음은 주량 소주 두 병일 것 같다. 저는 소주 반 병만 마셔도 혀가 꼬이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술 자체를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휴일에 절대 누워서 휴대폰 하면서 안 쉴 것 같다. 저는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쉬는 날에 열 시간 내내 누워서 휴대폰 할 수 있어요. 생각만 해도 너무 행복해. 이게 추측들을 읽어보니까 다들 저를 너무 비인간적으로 <laughs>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저는 누워서 휴대폰 하는 게 너무너무 행복한 사람입니다. 그 다음, 남자친구랑 싸우면 말 한마디도 안 질 것 같다. 아, 이것도 할 말이 많네요. 일단 제 남자친구는 어떤 사람이냐면 진짜 똑똑하고 진짜 이성적이고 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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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극 T인 인간이에요. 저도 T지만 남자친구랑 비교하면 잽도 안 됩니다. 그래서 뭔가 사소한 트러블이 생겼을 때 남자친구는 잔소리마저 너무 논리적이에요. 이게 왜 잘못된 행동인지, 이걸 왜 하면 안 되는지 막 논리적으로 나열을 해요. 그럼 저는 한마디도 반박을 못하고 그냥 조용히 듣다가 눈물을 또르륵 흘려요. 진짜 맞는 말이라서 들으면서 할 말이 없어요. <laughs> 아무튼 그래서 이건 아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다 진다. 맞춤법 지적하는 거 좋아할 듯. 이건 비밀인데 제가 맞춤법을 자주 틀려요. 구독자들과 실제로 마주치는 거 별로 안 좋아할 것 같다. 음, 저는 구독자분들이랑 만나는 걸 안 좋아한다기보다는 그냥 원래 성향 자체가 사람들을 만나면 기가 빨리고 힘든 스타일이에요. 근데 제가 몇 주 전에 처음으로 구독자분들이랑 오프라인 모임을 했었거든요. 저는 사실 그날도 가기 전에 너무 떨리고 부담스럽고 그랬었는데 그날 모임이 끝나고 느낀 건 어, 생각보다 너무너무 재밌는데? 그날 저희가 서로 첫인상 토크도 하고 자기가 가져온 인생책에 대해서 소개도 하고 그리고 인생책을 교환하는 시간까지 가졌었는데 저는 그때 뭘 느꼈냐면 와, 내 구독자분들 왜 이렇게 똑똑하고 멋있지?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저도 정말 많이 배울 수 있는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물론 저한테는 사람들을 만난다는 게 에너지가 많이 소모되는 일이라서 모임을 자주 할 수는 없겠지만 일 년에 두세 번 정도는 이런 모임을 가져봐도 괜찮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날 모임에서 저희 구독자분들 선물 협찬해주신 더마토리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제가 요즘 진짜 잘 쓰고 있는 토너 패드예요. 다음은 반민초일 것 같다. 저 완전 민초단, 민초 러버예요. 여러분, 민초 좋아하시는 분들은 컴포즈 커피에서 민트 초코 프라페 진짜 꼭 드셔보세요. 제가 한창 컴포즈 알바할 때 항상 만들어 먹던 메뉴입니다. 거꾸로 봐도 제이 인간 같다. 아까도 말했지만 저는 거꾸로 매달아서 탈탈 털어도 P인 인간입니다. 제가 올 초에 유럽 여행을 다녀왔는데 그때도 진짜 계획을 하나도 안 세우고 갔어요. 그냥 매일 아침에 일어나서 어, 오늘은 어디 가볼까? 하고 그때 알아보고 가는 그런 사람입니다. 마지막, 아직 이십 대 다 산 것도 아니면서 이십 대에 하지 말아야 할 것 영상 올리는 거 보면 가짜는, 가짜났다면 죄송합니다.
네, 요렇게 추측 읽기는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고요. 제가 소소하게 이벤트를 준비를 해왔는데 제가 약 일 년 동안 유튜브를 해오면서 가장 고민인 게 한 가지 있어요. 바로 컨텐츠입니다. 저는 제 나름대로 유튜브에서 하고 싶은 이야기들이 있지만 또 우리 구독자분들이 듣고 싶어하는 이야기들이 있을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앞으로 옌마드 채널에서 이런 영상들을 보고 싶어요. 혹은 정말 뜬금없거나 새로운 것도 괜찮아요. 어, 옌마드님 이런 영상도 해봤으면 좋겠어요 싶은 아이디어가 있다면 댓글에 자유롭게 남겨주세요. 그리고 제가 고정 댓글에 남겨둔 설문 폼을 제출해주시면 끝입니다. 총 다섯 분을 선정해서 교보문고 상품권 삼만 원권을 보내드릴게요. 이 선물도 뭐 할까 뭐 할까 진짜 고민을 많이 했는데 저는 무엇보다 우리 엔제리들의 인사이트를 풍부하게 만들어줄 책만한 게 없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꼭 참여하시고 선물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너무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요. 저는 앞으로도 더 알찬 영상 보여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